아, 보고 싶었어. 나 너무 힘들었어.
아, 귀여워.
내 지갑인데.
누구야?
요시다. 체인소맨에.
아, 이 지갑은 뭔데?
그거 공안 데빌 헌터가 쓰는 <laughs>
뭐? 공항 데빌 헌터?
공안.
공항?
공안.
공안 데빌 헌터? 아, 진짜 웃기다.
Please push the emergency button to alert
숙소에. 아, 힘들. 잠깐만, 우리 선샤시티 가는 거지 지금?
근처 오니까. 어.
배고파?
가고 싶어?
어.
일단 갈까?
어.
일단 가, 일단 가.
<laughs> 아, 나 말 너무 돌려서 했다, 맞지?
어, 아미아미 케이복스 다 여기 있네.
야, 밥 먹어야 될까? <laughs> 나 밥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아, 이미 배가 불러?
어, 나 갑자기 배부른 느낌이야. 너네랑 괜찮아? 구경할까? 구경할까? 너네랑 괜찮아? 하자.
어.
<laughs> 어!
너 찍혀? 어. 난 안 찍힘. 우와. 우와.
<laughs>
나는 아, 이게 누군지 모르겠어.
와, 첫 가차다.
우와. 우와. 과연?
아!
<laughs> 한 번 더.
자, 일단 한 번 더.
모이까이.
이트까지는 가능.
300엔이니까.
아, 진짜 제발.
누구야? 마구모 아니야?
아!
아! 사카모토 주문하셨어요.
아, 너네가 봐줘.
아, 내가 가질게. <laughs> 아니야, 나올 거야.
아! 제발, 제발.
나온다. 아니, 언니 지금
야!
헤이스케 나오면 언니가 가지고 싶었던. 아니, 미쳤어. 이 운명의 장난이야.
아니, 이거 에반데, 이거?
이 셋을 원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되시나? 그니까.
야, 왜 이렇게 많아, 누가?
아니,
야, 헌터헌터 있잖아.
헌터헌터 루거?
아니, 헌터헌터 룩업이 없죠. <laughs> 이거.
아, 페타돌. 지로가.
브이치로를 해놔라.
근데 귀칼도 많지 않다.
어, 이거.
귀여워, 뭐야?
이거. 근데 너무 비싸, 이거. 어? 할인한다. 이거 원래 만 얼마야, 원가.
진짜?
어, 진짜일걸? <laughs> 진짜일걸이래.
610원? 괜찮네. 진짜 이걸.
<laughs>
근데 미야즈 진짜 귀엽네.
아니, 카키 미쳤어.
얘네 귀엽다. 헐, 이것도 귀엽다.
야, 이거 완전 니 거, 완전 이거 니 거, 크로케 내 거.
그니까.
<laughs>
<laughs> 나는 사실 이렇게 이렇게 두 개.
근데 진짜 귀엽네.
그치?
어.
카키 아니면 미야즈? 하고 싶은데 진짜.
어. 오, 두 개?
어, 집었어, 집었어.
와, 와, 개 큰 구매.
코난 있는데 안 보. 잠깐만. 또 맞대. 저 계속해서 뭐예요? 아니, 여기 피규어 잘 만들더라.
어, 맞아, 맞아, 맞아.
잠깐만, 나 자세히 좀 볼게. 언제야 코난.
가까이.
가까이 좀 볼게.
<laughs> 진짜 웃겨. 야, 지금 영상에 나오는 거 진짜 웃기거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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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영상에 나오는 거 진짜 웃겨. 이 오타쿠 뭐예요?
아니, 아, 개웃겨. 아니, 근데 나는 저 코난보다 얘가
그래. 미쳤는데? 야, 팝업이잖아.
야, 예쁘다.
야, 이건 진짜 예쁘다.
아니, 근데
근데 팝업이 저 가격이면 진짜 괜찮은 거임.
얜 누구야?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바구니 주셨어. <laughs> 많이
에이. 아니, 하이큐는 뭐야? 아, 그냥 카드?
이거, 웨아스. 근데 이거 뭐지? 그거 아님? 서로 바꿔 입는.
아, 그래?
야, 야, 진짜 느조시다. 진짜 좋다.
아카시 미친. 나 아카시 갖고 싶어.
야, 야.
뭐야? 미쳤다.
아니, 근데 이거 일류가 미쳤어. 봐봐.
아니, 뭐야?
<laughs> 미친놈 아니야?
아니, 미친.
야, 캔바 진짜 뭐니?
아니, 미친. 아니, 미친.
아, 각자 할 말만 해.
아니, 미친.
아, 근데 이거 있을까? 아, 없어 보이 똥 보였잖아. 우리 집도 괜찮으니까.
그치.
어, 응.
<laughs> 갑자기.
마음이 괜찮아졌어. 얼마예요? 아, 진짜 예쁘다.
8,800원. 아, 880엔.
<laughs> 아, 약간 이런 느낌의 난 미쿠가 좋다니까.
<laughs> 응.
뭔지 알죠?
알지, 알지.
그것이지.
그거지.
아, 오이카와. 아. 아니, 내가 오이카와를 살려면 카게야마를 같이 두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그 구도 알지? 그 구도, 그거여서 그런 거야.
알지, 알지.
그래서 내가 이걸 살 거면 카게야마도 사야 돼. 그래서 고민인 거야.
근데 예쁘긴 한데.
그치?
카게야마가 진짜 예쁜데.
맞아, 맞아.
주아야, 너가 좋아하는 바피.
<laughs> 네가 좋아하는 바피야.
<laughs>
<laughs> 와, 오타쿠 셋이다. <laughs> K박스. 근데 여기 아이돌만 있는 거 아니지?
아니, 야,
아니야, 여기 아니야. 우리 잘못 온 것 같아.
잘못 들어와서.
진짜 잘못 들어온 것 같아.
들어가.
성우밖에 없는데? 아니, 아닌 것 같아요.
와중에 블루.
<laughs> 야 대박!
아이고야, 아이고야.
뭐 위치로 비었어.
헐, 진짜 이건 아니야. 비유는 헐, 이거 예쁘다. 귀엽다. 원화야. 근데 300엔밖에 안 함.
야! 이걸 안 사? 나 뭐 위치로서 샀어. 미쳤네. 아, 또 부러워하네. 저기 2층 라신반.
나는 일본어를 읽을 줄 몰라. 마지막 글자는 스야.
아니야, 피규어 맞아. 내가 메리카리에서 서치 많이 했어. 알아. 아, 이랬는데 아니면 어떡하지? 일단 가볼까? 2층이니까 갈만함. 이게 다야?
저거 귀여운데 아니야?
이건 귀엽다.
아, 근데 진짜 적긴 하다.
야, 진짜 이건 진짜 예쁘다. 근데 약간 너무 은박 느낌인데?
음마요?
은박이요.
아, 음바. 아, <laughs> 근데 내가 썩었네.
응. 응? <laughs>
미친. 아, 예쁘다.
진짜 예쁘다.
그림 예쁘다. 역시 소라치.
근데 솔직히 이거 못 살 것 같지 않아? 2만 원이야. 가격이 비싸다기보다는 뭐 어떻게 쓰니? 따라라라따. 제발 제발 제발.
아니, 꽤 넓어.
잠깐만. 오!
괜찮은데?
근데 캐리어가 꼈어.
아니 넓다.
아니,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
아, 너무 괜찮지?
그치?
어.
와, 아리가또.
이거 있어.
<laughs> 왜?
어. 아, 아리가.
다들 view에는 관심이 없나 봐요?
그렇네. 프로 유튜버다.
아니, 유튜브가 아니라 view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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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저 딱히 있세노?
<laughs> 어, 라라. 와, view 진짜 별로다.
몸뷰, DVD 뷰.
지금 첫날인데
이거 하나.
지금 첫날 4시 12분인데 이게 지금 아크릴 하나 샀어요. 근데 미쳤음. 이 아크릴 진짜 미쳤음. 뭔가 손이 좀 <laughs> 지셨네.
고수도 좀 쉬셨어요? 아, 제가 왕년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응? <laughs>
핑퐁핑퐁으로 갑시다. 어! 미친.
우와!
이제 나 초록색을 뽑아야 함. 아씨.
<laughs> 골고루 가져갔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진짜?
우와! 천사드친이다.
얘부터 뜯을게요. 저는 홈즈 코난 아니면 키드?
어때요? 귀엽다.
원합니다. 근데 그냥 코난까지도 괜찮아.
응? 잠깐만. 근데 잠깐만, 이게 이름이야?
잠깐만, 망한 것 같아.
아니지.
아니 그 밑에 알 나오잖아.
하이바라.
<laughs> 와, 말투부터 개싸늘해.
아니, 난 나 하이바라 좋아해.
하이바라. 아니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와, 귀여워.
귀여워. 귀엽다.
참고로 영희가 골랐어. 내가 안 골랐어.
맞아, 내가 골랐어.
<laughs> 내가 안 골랐어.
이게 언니 다 그렇게 보내주잖아.
덜덜.
자, 너가 골라.
제발 제발.
근데 내가 좋아하는 애야.
너가 좋아하면 어떡해.
<laughs> 좋아하면 어떡하는데.
<laughs> 안 기준, 안 기준.
아, 아니, 기준 씨 나쁘지 않아.
아, 인성이 아니고? 나 인성이밖에 모르.
기준 씨 나쁘지 않은데.
보자, 보여줘. 옆에밖에 안 보여. <laughs>
건데 발매? 이제 이거 해볼게. 뭐가 어디서 뽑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너무 긴장됐네요. 됐네요? 긴장되네요.
제발, 제발 카키, 제발 카키.
이 언니가 뭐야 저기 캔마 나오면 산다고.
맞아.
하고 싶어.
어? 어?
올려봐.
어? <laughs> 아니 그 순서가 아니었나 봐.
그니까 그럼 이거 뭐야?
제발 이거 근데 이건 카기가 나와야 돼. 아니 나 진짜 <laughs> 최악의.
어? 엥?
왜?
에?
이게 뭐야? 두 배 이벤트.
아니 말도 안 돼. 아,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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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그럼 뭐야? 그냥 두 개나?
두 개는 언니가 사는 거야?
<laughs> 이걸 두 개나요? 응.
그 거짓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바나나 피시야. <laughs> 내려갈 거야? 그치. 여기 기분 있겠네. 와, 다시 왔다 만다라케.
어? 곤이다. 그렇다면 키르아는
뭐 가져갔겠지. <laughs>
빠흑.
아니네.
구로. <laughs>
고로?
와, 우와.
어? 브레이크 타임이다. 나 브레이크 타임 있어.
누구야?
토도로키.
뭐 샀어?
아니 나 산 건 아니고 고민 중인 게
뭐 살려고? 응.
뭐야?
오이카와 피규어
사.
사.
얼마야?
사.
3,500원.
사, 사. 나 이거 집에 있잖아.
무조건, 무조건.
살만해?
응.
무조건.
아니 내가 이거 미쳤다고 했잖아 너한테.
아니 미친.
이거 살만하다 진짜.
찰까?
기유는 살만하지.
쟤는 뭐야?
이노스케. 이노스케인데요.
<laughs> 얘는 그냥 없을걸? 메모리? 나 처음 봐.
히카루의 바둑?
히카루의 바둑. 응. 아,
왜?
파밍 미쳤는데?
<laughs>
응.
어? 이거 그거다! 소라치가 그린.
어? 진짜?
어, 소라치가 그린 귀칼.
미친. 얼만데? 15,000원? 에, 안 살래.
이거 400엔이다. <laughs> 에, 너무해.
저 너무해. <laughs>
응? <laughs> 덩그러니 탄지로. 아니, 내 말은 이걸 이렇게 와라락 다 펼치고 나니까 탄지로 있는 게 왜 이렇게 웃기지? 어? 어, 이거다!
이거 헐 귀여워.
응? 귀여운데? 근데 800엔?
대박.
어? 아카시다.
어 귀여워.
800엔?
800엔.
<laughs> 어, 아까 많이 봤던 그건데. 아, 또 캔마 없는 것 봐라 또.
아 근데 캔마가 진짜 웃겨.
이 자식들아.
아, 알아, 알아, 알아.
여기잖아요. 알지?
어, 알지, 알지. 이거 너무 귀엽다.
어, 귀엽다. 야, 이거 미쳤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때, 일로?
좋긴 함. 그냥 이것만 없으면 진짜 좋은데.
그치? 어, 그니까. 나 고민하니까 담아둘까?
아니, 우리 한 바구니에 담았어.
그래. 어, 야, 잠깐만. 헌터헌터야.
아? 크라피카 있네.
근데 나 저 일로 별로 안 좋아해.
머리도 보이니까.
경아, 이거 봐. 덴지.
헐, 어 귀여워.
나 파페라 좋아하는데.
아 미친.
와, 진짜 비싸다. 예쁜데 진짜 비싸다.
와, 얼마야 저게?
55만원. 와. 야, 헌터헌터 뭐야? 아니, 헌터헌터 뭐야?
대박이지. 나 헌터헌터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
헌터헌터 미쳤는데? 야, 나 진짜 파밍 간다.
언니 이거 봐. 언니 이거 있어?
근데 66,000원인데?
얘는?
그거 얼만데?
55,000원? 뭔 차이지?
그니까. 장난하나? <laughs>
<laughs> 아 근데
아. 아니, 근데 후아가, 어? 클로로 있긴 한데.
얼마임?
얼마, 이 3.
3만 원 정도?
근데 나는 솔직히 환영여단 다 좋아해가지고.
응. 진짜?
응, 난, 아. <laughs> 아, 나도 모르게 반응이.
아니 나 저 히카루의 갑옷
이런 거. 그 뭐지? 이거 귀엽지 않아?
음,
환영여단. 귀엽지?
귀엽다.
헐, 갖고.
아니, 아, 신.
아, 근데 다 묶여있다. 마고모 치고 저렴한데?
아, 오사락이 진짜 비싸다.
아, 그러니까.
아, 신. 아, 게이분들 너무 비싸다, 근데.
어, 예쁘다, 이거. 여기 안에도 예쁘고.
내가 진짜 찾고 만다. 뭐. 여기, 야, 이때까지 봤던 곳에서 제일 많은 것 같아, 그치?
그니까. 근데 제일 많은데 진짜 좀 비싸다. 돌아보다.
응? 근데 교맹이 있는데?
헐.
근데 위치가 귀엽지?
어, 귀여워.
아니, 교맹 개웃기다.
아니, 왜?
야.
만주야? 어, 귀여워.
어.
얼마야?
22,000원. 아휴. 야, 이거 봐.
어, 귀여워.
이게 27,500원이야.
근데 괜찮아. 나였으면 샀어.
그래?
어.
27,500원인데?
귀엽잖아.
아, 귀여운데 27,500원인데? <laughs> 하염없이.
너무 귀여워.
야, 너 찾고 있었어.
나 계속 하이큐 코너 있었는데?
아, 그래? 이거 어떻게 생각해?
귀여운데?
그치?
얼마 하면 괜찮을 것 같아?
10,000원 안쪽이면?
<laughs> 어, 라라. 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젠나를 일러인데? 내가 그래서 너한테 대구까지 부탁했던 그거잖아, 캔배지 이거다가.
어어어.
이거 뭐임?
어? 아기 아니?
이거 진짜 귀여운데?
사, 사, 사.
나 캔맛 찾아야 돼, 나 진짜.
어, 뭐야? 진짜 이렇게 코딱지만한 게
저기요, 걔 코딱지라니요.
12,000원이라고?
<laughs>
아니, 여기 하이큐 진짜 많다.
나 이미 2개 집었어. 어때?
어, 예쁘다, 이거.
예쁘지? 근데 야, 이거 2개 하면은 2만 원이야. <laughs> 일단 담아둘게. 어? 야, 이거 있다. 만년 달력. 하이큐.
아니, 내가 진짜 한창 이거에 빠져있을 때 왔으면 나 이거 샀어.
아.
아크릴만 있는데 13만 원 얼마인 것 같아.
나 잠깐만, 나 누이. 야. 쿠로 빅리토탄 있는데?
보쿠토?
쿠로.
쿠로?
어.
어?
가격 궁금하네.
아니, 언니 여기 이토탄 있어.
야, 혹시나 몰라. 아, 잘 봐야 돼. 다음 타자. <laughs> 내려오세요. <laughs> 개웃긴데?
왜?
이 츠키시마 너무 귀여운데?
어, 귀여워. 아, 이거 귀엽다.
그치? 나 츠키시마 니토탄 없냐?
이거 다 이미 있어가지고 나는.
아니, 그만 내려와봐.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야, 근데 오이카 어쩌면 왜 이렇게 귀여워?
이거 귀엽지?
아니, 이거 봐.
아츠무!
어.
난 니트산 너무 귀여운데, 오이카?
윤따마.
오이카 귀엽다.
이거 귀여움.
아니, 투케이스.
어?
난 이거 사고 싶어.
아, 귀여워.
어떤 거? 어, 귀엽다. 이거 특전 아니야?
맞아, 맞아. 박스 특전.
아니, <laughs> 너무 혼자 노란 거 아니야?
아니, 내가 봤을 때 여기 잘하면 있거든, 내가 원하는 거? 미친. 한 20일. 가격 완전 괜찮음.
어, 응.
그치?
아, 여기가 일본 있는 거야?
아, 은혼 많은데?
이것도 예쁘다.
어, 그 뒤에 거 개 예쁘다.
이거 중프샵이잖아.
어, 역시 정프샵이네. 어? 어때? 정말 어때?
나도 이거 집었다가 어, 난 이게 예쁘다.
아, 난 이게 좀 더 내 스타일이야.
그래.
어. 일단 담아둘까? 이거 담아두고 고민하자.
아, 이거 귀엽다, 신파치.
어? 되게 귀엽다니?
어떤 거 이거?
어. 아, 근데 그 뒤에 것도 보고 싶은데 손에 지금 왕창 있어.
해줄게.
아, 완전 SD구나.
응.
넌 너.
아, 역시 예쁘다, 원화. 신파치.
응? 신발 저거 예쁘다고?
어, 예쁘지 않아?
아, 예쁘네. 근데 잘생겼다니까?
응. 잘생겼어. 미소년이야.
근데 이렇게 감싸는 게 더 수상해.
<laughs>
<laughs> 그렇지 않아?
아, 귀엽다.
너덜해지다. 굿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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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의점.
편의점.
<laughs>
아, 웃겨.
진짜냐고.
서.
오, 무서워요.
열고 찍어, 열고. <laughs>
아, 잠깐만, 그래픽카드. 야, 너네 빠뜨리면 가만두지 않겠어. <laughs>